다음은 영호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울산시가 반구대 암각화 보존을 위해서 암각화 앞에 65m의 생태 제방을 쌓는 보존 대책을 다시 선택했습니다. 유네스코 등재를 위해서 생태 제방을 반대하고 있는 문화재 위원들을 설득하겠다는 건데 결국 10여 년 전 논란이 다시 재현될 것으로 보입니다. 울산문화방송 서하경 기자입니다.
지난해 태풍 차바의 영향으로 32일 동안 물에 잠긴 반구대 암각화. 6개월 동안 실시된 반구대 암각화 보존에 관한 용역 결과 생태제방을 쌓을 경우 65m가 최적으로 나왔습니다. 암각화 앞으로 물이 흐르지 않도록 생태제방을 쌓아 물길을 돌린다는 것입니다. 울산시는 이 같은 생태 제방안에 대해 문화재청에 협조를 요청하는 한편 이번 달 문화재심의위원회에 상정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문화재청은 암각화 보존을 위한 방안에는 사연댐 수위를 낮추는 방법도 있다며 생태 제방이 최선이라는 울산시 입장에 대해 분명히 선을 그었습니다.
검토를 받겠다고는 하는데요. 그 검토 과정을 계속 거쳐야 되겠죠. 장단점이 분명해서 쉽게 결론을 내릴 수 있는 문제는 아시다시피 아닐 것 같습니다.
울산시는 대구 경북권의 반대로 울산권 맑은 물 공급 사업에 진척이 없어 사연댐 수위 조절이 불가능하다며 생태 제방을 쌓는 방안에 대해 문화재위원을 설득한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지난 2009년과 2011년 당시 문화재위원들이 생태제방을 쌓을 경우 유네스코 등재가 어려워진다며 생태제방 자체를 반대했던 만큼 또 한 번 논란이 가열될 전망입니다. 가변형 투명 물막이가 실패로 돌아가며 3년의 시간을 낭비한 데 이어 또다시 생태제방과 사연댐 수위 문제로 돌아온 반구대 암각화 보존 방안. 반구대 암각화 보존 방안이 돌고 돌아 10여 년 전으로 되돌아왔습니다. 또다시 허송세월만 낭비하는 것은 아닌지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서하경입니다.